아,
두 번째 차례네요.
저는 두 번째 차례네요. 이게 렉이 좀 걸려요. 저랑 유칭이라는 사람이 저랑 같이 해요.
더블
제 사촌 언니고요. 같이 뭐 말해볼 참이에요. 요 사람들은 김토토라는 사람, 용키라는 사람은 모릅니다. 제 차례네요. 고싱, 저는 해나네요.
10.
안돼! 걸렸어! Oh my god, 걸렸네요. 언니 말 좀 해, 언니도.
9.
어, 아니, 나 마지막이야.
말 좀 하라고! 방송인데.
더블 12. 찬스 카드.
찬스카!
복불복.
아, 뭐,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용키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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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안 돼. 꼴찌 혼자래, 아싸.
나 아니다, 나 아니다. 자기가 해놓고 지가 걸렸어.
아니, 자기 팀이야, 자기 팀.
더블 10.
오, 우리 팀 거.
더블
오, 좋은 데 나왔다, 설악산.
7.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8.
아, 언제 제 차례인가요? 이제 제 차례네요.
9. 찬스 카드.
아싸! 기차여행으로 갔어.
혜인아, 어디로 가, 여기?
어디? 추천.
설악산 옆에, 설악산 옆에 청주, 청주.
청주?
어,
그거 추천하지 마, 언니. 잘못하면 우리 걸려.
어, 바로
안 돼! 언니 제발, 제발, 언니. 언니, 제발.
꼴찌 혼자.
헐, 나야.
안 돼.
야, 청주로 가, 청주. 설악산 옆에. 됐다. 아싸. 혜인아, 나중에 세종도 사.
근데 있잖아, 딱 청주 걸려가지고 인수당하면 어떡해, 우리?
엑스포 개최.
아, 그러면 우리 있잖아, 새 출발 걸릴 때 다 청주를 했잖아, 하자, 우리.
응.
5.
그래야지. 우리 있잖아, 엑스포 개최할 때도 청주만 하자, 계속. 그러고 우리 저거 만들었을 때는 있잖아, 저거는 만들었을 때 그 뭐냐, 뭐였지? 랜드마크 건설할 때는, 랜드마크 건설했을 때는 엑스포로 하자, 콜?
응.
인수네. 내 거 걸리는 사람은 왜 한 명도 없냐? 왜 내가 싸가지가 없나? 전주 살까?
응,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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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여러분 죄송합니다.
혜인아, 얘네들 컬러 독점 할 것 같거든? 서울 사야 돼, 서울.
추천 사? 춘천?
아니, 사지 마.
사지마.
썩었어.
자동 플레이 좀 할게 언니. 자동 플레이 할게요. 잠시만. 야, 얘! 죄송합니다. 여러분 빨리 못 막아가겠습니다.
혜인아, 우리 컬러 독점이야.
잘했어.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어디 할까 언니? 어? 어디 할까?
어?
여자를 매각할 수 있어.
부산, 부산.
어?
부산, 부산, 부산. 부산.
8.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아싸! 올해도 우쿨렐라 가져오길 잘했다. 난 역시 똑똑해. 나 매우개 향수도 똑같아요, 여러분.
나다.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은 이거밖에 없어요. 꾸졌죠, 엄청.
랜드마크 건설.
언니, 제발, 제발 청주해. 꼭. 저쪽 팀도 컬러 동점했어.
혜인아, 우리 그거 사야 돼.
여수사?
어, 여기서 사야 돼. 아싸, 아싸, 컬러 독점, 컬러 독점, 아싸.
아니야, 트리플이야, 언니.
아니, 혜인아, 지리산도 사야 돼, 우리.
응. 지리산 걸리면 꼭 살게. 내가 지리산 잘 걸려. 특히 지리산 아니면은 북한산 이런 데 잘 걸려. 지리 아니면 천안.
랜드마크 건설.
제발 제발. 이쪽 이쪽. 안돼!
네. 혜인아, 지리산하고 대구.
응? 아, 서울도 사야 되는데.
서울이랑 부산.
광주 살까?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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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니, 서울이 진짜 좋거든요. 끝났다. 우리가 이겼다.
야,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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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laughs>
나 역시 똑똑해.
또 해?
우리 있잖아. 난 코코몽 먹어 있잖아. 초대해달라고 할까?
그래.
여기 나가자, 우리. 난 코코몽 초대해볼게, 한번. 요즘 매점으로요. 포스트. 티켓 언니 하나 사.
응.
반가워.
제가요, 우리 언니랑 할 건데요. 아이고, 개인전 했네. 아이고, 실수. 취소. X. 잠시만요, 여러분. 팀전으로 할게.
어서와.
초대 유증. 초대. 땅코코몽. 초대. 은서. 얘 초대를 받을 수 없다는데? 얘네들 아직도 하나봐. 언니 왜 안 받아?
응?
왜 안 받아? 이거?
기다려봐.
초대 안 받아? 어? 응.
됐어, 다시 해봐.
잠시만, 나 카드 좀 사고. 방패 카드를 사는 게 좋아, 처음부터. 헐!
혜인아, 준비.
스타트.
모두의 마블.
응? 역시 모마 해야죠. 저 모마 많이 못해요.